이즈앤트리의 초저분자 히알루론산 세럼인데요. 사실 저는 평소에 정말 많은 세럼들을 사용을 해요. 한 번에 진짜 한 여섯, 일곱 개의 세럼은 뜯어져 있고 늘 번갈아 가면서 사용을 하는데, 저는 일단 수분 관리를 해줄 수 있는 세럼을 하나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기능성 세럼들을 사용을 하는데요. 얘는 첫 번째 단계에 수분 세럼으로 발라주고 있는데 이게 초저분자 세럼이라고 했잖아요. 정말 바르자마자 이게 주르륵 흐르는 제형인데 흡수력이 너무 좋아서 싹 흡수가 되고 진짜 피부 속까지 촉촉해지는 느낌을 확실하게 받을 수가 있더라고요. 초저분자부터 고분자까지 총 십사 종의 히알루론산이 함유가 되어 있어서 피부 속부터 겉까지 모두 모두 촉촉하게 관리해주기 좋은 제품입니다. 그래서 저처럼 속건조가 심하신 분들이나 건성 민감성이신 분들 이번 올리브영 세일 때 이 초저분자 히알루론산 세럼 꼭 한번 사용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